에이.
아니, 입 다물고 있으라니까?
숨을 참아볼까?
나 했는데 멈춰.
숨을 참아볼게. 아이, 아자.
아, 나 일단 딸꾹질 멈추는 법 찾아봐 한번.
싫어? <laughs>
아, 메르시 스킨 개별로.
이거 개 이쁜데?
난 그거 별로야.
아, 진짜? 왜? 그거 별로야?
너무 나이에 맞게 생겼잖아.
응. 나 뽕 있으니까 나대도 돼.
오케이.
<gasps> 나이스! 수빈이 뭐야?
이거지. 죽었다 나 이거. 으악.
와, 진짜 개맛돌인데.
2층 조심해. 2층에 위도 올라갔다.
나이스.
나이스. 블루베리 치즈파이. 미친 고양이. 원효대사. 사골물.
<laughs>
<laughs> 나 산다. 나이스. 목표 어디야? 뒤인데?
아, 뒤에, 뒤에, 뒤에.
목표 뒤인데? 해야 되는데. 누가 비비는.
아, 어떻게 안 되겠다.
가볼게. 해야 돼. 해야 돼. 으예!
<laughs> 과연! 아, 좀만 살아, 좀만 살아, 좀만 살아봐.
어어. 메르시 비비는 중.
나이스, 메르시가 살 수, 버틸 수 있겠다.
한중 한중.
아, 야.
아이. 나 블루베리 치즈파이.
너 설마 그러면 아까 그 궁으로 3명 죽인 거 <laughs> 말고 없다는 거야?
아니야.
뭘 아니야, 지금 이게 쓰여있잖아, 3이라고. 너 아까 궁으로 몇 명 죽였어.
아니야.
<laughs> 씨. 아, 아, 어이가 없네.
오해야. 아, 나와 버렸구만. 그래. 아.
<laughs>
오케이.
어, 그러면, 오케이.
아, 보여주자.
그래. 내가 한 5검 정도?
어, 야, 이렇게 갈라지면. 아, 조졌다, 조졌다. 나 죽는다. 왼쪽으로 다 왔다, 씨.
응. 아, 씨발, 내 건. 아, 씨발, 야, 내 건데.
요즘 킬딸이 좀 많네, 애들이.
야, 쟤, 잘했는데. 나 혼자 할 수 있었다고.
<laughs> 아, 씨발, 조졌다. 조졌, 조졌.
어디서 나오지?
니가 왜 거기서 나와.
아,
원래 패승승이야, 패승승.
맞지, 맞지.
공강이 없어졌네, 그래서.
에? 에? 에?
죽었어?
에?
응.
에?
한 번 하면 멈출 수 없어.
다 어딨어?
아, 큰일 났다. 나 태어난다. 딸꾹질.
딱꼭딸?
에,
딱꼭딸?
에이,
왜, 뭐 때문에 갑자기 딱꼭질.
에이.
에이헤이. 야, 미친! 4인 킥이고, 4인, 4, 40킬.
야, 딸꾹질에도 너네보다 잘한다, 이 자식들아.
와, 쟤네 진짜 실력이 얼마나 없으면 딸꾹질하는 가은이를 못 이기냐.
에이. <laughs> 뭐? 에이.
<laughs>
<laughs>
너무 술 취한 거 아니야? <laughs>
리얼로.
어?
저 정도면 치권 쓰겠는데, 지금?
에이.
<laughs> 너무 술 취했는데.
저거 짱구 아빠 아님?
너무
아씨.
<laughs>
아, 에이.
자려, 자려, 자려.
에이.
아이고, 미안합니다.
에이. 에이.
왜 일부러 그러는 거지?
야, 가은아, 입 다물고 있어.
아니야.
가은 입 다물고 있으면 돼.
에이.
아니, 입 다물고 있으라니까?
알았어.
<laughs>
해볼게.
<laughs>
음! 음! <laughs> 이게 더 괴로운데?
<laughs> 괴롭지.
에이.
개피, 개피. 아, 나 죽는다.
에이. 아, 겐지 개피, 개피, 개피.
뒤에, 뒤에, 자리야.
에이.
나이스. 아이고. 아, 나 너무 못하는디?
저.
뭐라고?
이런 개새끼.
개새끼가. 진짜. <laughs> 아, 어이가 없네, 진짜.
아유, 에이. 아, 재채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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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채기.
야, 구라치지 마, 씨.
아, 재채기라고, 재채기.
재채기, 뭔 재채기야. 뭔 재채기야.
아, 아, 딸꾹질.
딸꾹질이지, 멍청아. <laughs> 아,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
딸꾹질.
야, 거짓말을 하.
에이. 에이.
차!
컷.
에이.
나이스.
가보자고! 에이. 에이. 에이.
우리 탱커 한 명이 잘해주니까 내가 쓸모가 없네.
딜 2층 뭐야? 에이.
맞아?
에이.
어?
에이. 에이. 개핀데? 에이.
아우, 개핀데? 개핀데? 아. 오, 씨발.
에이.
아이, 그냥 정크할게.
에이. 아니야, 아니야. 하지 마.
어? 왜? 그럼 뭐해?
하고 싶은 거 해. <laughs> 어이가 없지. 이 말이.
어.
<laughs>
컷. 아.
에이. 에이. 숨을 참아볼까?
나 했는데 멈췄어.
숨을 참아볼게. 에이, 아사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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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
컷. 나이스.
에이.
아, 나 일단 딸꾹질 멈추는 법 찾아봐, 한번.
이렇게 싫어?
어? 진짜?
<laughs>
아니, 그렇게 싫지 않아.
에.
아니, 근데 이제 너가 자꾸 안 멈춘다고 하니까 내가 말을 하는 거지.
알았어, 알았어.